Holly hanging across the door, neighbors singing tales of yore. It's so close, hardly can wait. Waking up on Christmas, children dreaming without a care. Tis the season most everywhere.
오늘 저의 복장 소개를 한번 해보자면 이렇게 치마에 halterneck off-shoulder를 입고 롱부츠를 신었습니다. 롱부츠. 예쁘죠? 인사하세요. 저희 두 번째 출연자. 저희 밥 시켜 먹을 거예요. 후집 귀엽죠? 제가 이거 입고 초등학교 육 학년 수학여행에서 부모님께 보내는 영상편지 찍어서 평생 놀림당했어요. <laughs> 엄마 아빠 사랑해요 이거 하고. 저희 밥 시켰어요. 사십 분 걸린다 그래가지고 기다려야 할 듯. 예쁘게 자를 수 있을까? 커팅식. 웅장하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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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쓰러지지 마! 아보카도가 들어있네.
아보카도? 왜 아보카도라 해?
아보카도. 아보카도.
<laughs>
아, 아, 탈출 어쩔 수 없다.
응.
맞죠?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음.
햄버거가 맛있어?
아, 이거 먹었네.
아, 진짜?
<laughs> 새우버거.
아시죠?
손톱 자랑 한번 해주세요.
응?
뭐예요? 키티에. 빨리 해줘. 안녕. 맞죠 하고 올게.
근데 좀 맛, 그, 어, 레드 와인 치고는 괜찮아.
야, 레드와인 치고 맛있어. 자, 딱 두 덩이.
두덩이? 아,
총 두 덩이.
초코.
난 딸기. 음, so sweet.
음.
색깔이 아주 고와. 음. 밖에는 이렇게 완전 산이에요, 산. 테라스가 이렇게. 음, 이렇게. 날씨 완전 좋아요. 최고.
겨울맞이 롱부츠를 하나 장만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 목이 나가서 목소리가 좀 이상해도 이해 부탁드려요. 이렇게 제가 애용하는 세라 브랜드에서 이렇게 하나 맞춰왔습니다. 맞춤 제작으로 들어갔어요. 기장은 한 무릎까지 와요. 무릎까지 오고 이렇게 단차 주는 것도 원래 없는 건데 제가 넣어달라고 해서 그렇게 만들어주셨고요. 굽은 육 센티미터 정도. 굽은 육 센티미터고 이런 그냥 기본적인 스웨이드 재질의 롱부츠입니다. 올 겨울 저의 신발을 책임질 부츠입니다. 생각보다 핏이 더 예쁘게 나와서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이게 치수를 하나하나 재주셔가지고 여기 발목 둘레랑 여기 종아리랑 요 발바닥에서부터 무릎까지의 길이도 다 재가셨는데 저는 사실 거기 나와 있는 제품들도 여기가 좀 많이 남고 해가지고 근데 그것도 충분히 예쁘다 생각해서 아, 발목이 또 너무 빠지진 않을까 생각했는데 확실히 발에 맞추니까 더 예쁜 핏이 나오더라고요. 직원분 말을 듣길 잘했어요. 아주 주구장창 신을 예정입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지퍼를 이렇게 열어서 신는 부츠예요.
In New York. But here it's actually the guy that throws the punch that apologizes, not the one with the black eye.
Oh, come on. You know you had it coming.
Uh-huh. Right, because I because I stole Paige. Is that it?
Yes, obviously.
Okay.
Wait just a moment till you can hold it just the same. It takes something different, something strange to lead the way.
그거 싸 가져와서 저는 그걸 까먹고 가보세요.
오.
If for a minute we can breathe, maybe you'll listen to me. But it's not done easily. Oh, oh, oh. Time moves.
Round and round we go. No control.
네.